오케이, 능- 능률 영어 일 사과 빌딩 어 배럴 월드 볼게요. Text one. A protector of our national heritage. 우리 자연유산의 보호자. 윤주 동격. 윤주가 누구냐 하면 a high school student인데요. Went to a Korean art exhibition. 한국 아트 박람회 갔죠. 같은 말은 네, 엑스포가 있겠네요. Uh, she wrote a report about her experience to share with her class. 그녀는 썼습니다. 리포트를 뭐에 대한? 그녀의 경험에 대한. 뭐 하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이때 to가 위해서의 뜻을 가지고 있네요. 누구랑 나누냐면은 classmate랑 나누겠죠. Last week 과거네요. I visited 과거 나왔죠, 그렇죠? Past. An exhibition of artwork and ancient item, items selected 과거 분사 즉 형용사 뒤에서 앞으로 수식 from the 강성 Art Museum's collection. 강성 Art Museum의 모음들로부터 선택된 어, 고대의 아이템들과 artwork 예술품들 들의 전시회에 갔습니다. The exhibition included information about the man who gathered all of the artwork displayed in there. 그곳에서 요, 일단 볼게요. <clears throat> 그 박람회는 포함했습니다. 무엇을? 정보를. 뭐에 관한 정보냐면은 한 남자예요. 어떤 남자냐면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주격이네요. Gathered all of the artwork. 그 artwork의 전부를 모은 남자입니다. 어디에 있는? 거기에 전시되어져 있는. 역시 피피 형용사 명사 수식 구문이죠. 그렇죠? His name was 전hen 전형필. 전형필 맞나요? 전형필. 전형필이고요. But he is better known by his pen name. 필명이죠. 필명으로 잘 필명에 의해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간송이네요. Was born into a rich family in nineteen oh six. 별로 안 중요하지만 전 여러분들한테 중요하게 말해주고 싶은데요. He was born in이 있고 he was born into가 있는데요. 이 into라는 말은 어디 어디로 하면서 뉘앙스가 뭐냐면 태어나 보니 태어나고 보니 rich family였어 란 말이에요. 그가 태어나고 보니 가족이 rich family였고요. 천구백육 년대 그리고 lived 살았습니다. 병렬 구조. Through the Japanese occupation of Korea. 한국의 일본 점령기.
Invasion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렇죠? 점령기 동안 살았습니다. 를 통해서 그, 그 시대를 통해 살았습니다. 힘들었겠어. At the age of, <clears throat> at the age of twenty-four 의 나이로 he inherited massive fortune, 막대한 재산을 상속받았습니다. After carefully thinking about what he could do for his country, 그의 나라를 위해서, 아이고 장애라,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것, 관계대명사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생각, 신중하게 생각해 보면서 관계대명사 what의 특징은 뭐라고요? 뒷문장이 불완전하고요. What을 이 what이 통과라는 이 문장이 what he could do for his country가 불완전해야 되는 건 일단 불완전부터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불완전 어디 있어요? 주어, 동사, 뭐가 없어요? 여기 목적어가 없어요. 쌤, for his country는 뭔데요? 쌤이 전명구는 늘 부사구라고 했죠? 불완전한 문장이고 큰 명사 덩어리에서 뭐뭐하는 것, 그가 그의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하는 것 이후에 그는 결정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사용하다에서 to가 붙어서 사용하는 것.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목적어로 쓰였죠. 어, 그, 그 돈을 뭐 하기 위해서? To protect Korea's cultural heritage from the Japanese. 일본인들로부터 일본인들로부터 한국의 한국의 문화적인 heritage 유산을 protect 하기 위해서 돈을 쓰기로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This decision, 이 결정은요. 이 결정은 was greatly influenced, 영향을 준 거예요, 받은 거예요? 수동태니까 영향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받았어요? 크게 받 영향을 크게 받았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그의 멘토인 오 오세항 오세항 오세창 오세창. 그리, 그리고 그는 컴마 who니까 그리고 그는 그 세창 씨는요 was an independent independent activist activist and had keen insight to Korean art. 어떤 사람이냐면 독립 활동가셨고요. 그리고 had 가지고 있었습니다. 얘랑 얘가 무슨 구조? 병렬 구조. 예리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죠. 뭐에 대해서? 한국 미술에 대해서. With Oh's guidance, 지도, and his own conviction. 오의 지도와 그리고 그의 이 간송 씨의 신념 어, 을 가지고 with가 뭐뭇을 가지고 가지고 간송 씨는요 헌신했습니다. Most of his fortune, 그의 그의 재산의 대부분을 대부분을 누- 뭐 어디에? Devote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뭐예요? Devote 목적어 전치사 to 플러스 동명사. 다시 devote 목적어 전치사 to 플러스 동명사. 전 동명사 하는 것에 해석하는 방법. 동명사 하는 것에 동명사 하는 것에 그의 재산의 대부분을 헌신했다. 헌신했습니다. 근데 어디에 헌신했냐면 어, 어디 어디에 헌신했냐면요. Acquiring old books, paintings and other works of art. 오래된 책 그리고 그림 그리고 다른 예술 작품들을 획득하는 것에 그의 제품 재산의 대부분을 헌신했습니다. He considered these items the pride of the nation and believed they represent the national spirit. 그는 고려, 여겼습니다. 이들 아이템들이 뭐라고요? 목, 지금 오형식 문장이죠. 그는 고려했습니다. 이들 아이템들이 자랑거리라고요. 무엇을? 나라의, 나라의 자랑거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라고 여기다. 오형식의 consider 여겼습니다. 그리고 믿었습니다. That they represent the national spirit. 그들이 대표한다는 것을. 이때 그들은 이, 이 아이템들이겠죠? 이 아이템들이 대표합니다. 무엇을? 명사들 that이니까 뒤에 완전, 완전한 문장이죠. 그렇죠? 국가의 우리 민족혼 대표한다는 사실을. 네. Without his action, 그의 행동 없이는요. 행동 없이는 they would have been destroyed. 그들은 would have been destroyed. 과거에 대한 추측이죠. 그렇죠? 파괴되었을지도 모릅니다. Or taken overseas. 그리고 해외로 가져가져졌을지도 모릅니다. Destroy, taken 병렬이고요. 이거 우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without 가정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정법을 if it 어, 과거 완료네요. Had not been for his actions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음, 좀 옛날 문법이긴 한데 이렇게 이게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라는 거, 그의 액션 없이는요 이렇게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시제가 이걸 왜 하냐면요. 시제가 지금 would have pp 있었다는 거, would have been 피피에서 과거 완료 수동태 썼다는 거. 그래서 앞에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한다는 것까지, 시제 보는 것까지 한번 봤습니다. Text two, Protector of our national heritage. As soon as I walk in, 내가 들어가자마자 I could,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라는 접속사죠. 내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I could not help but admire some ink and water painting by 정선. 그리고 그는 a famous Korean artist also known as 겸재. 겸재라고 또한 알려진 피피니까 수업 시작에 꾸밀 수 있다고요? 유명한 한국 아티스트인 정선에 의한 ink and water니까 수묵화인가요? 수묵화들의 cannot but cannot but 동사원형, cannot but 동사원형, 하지 않을 수 없다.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뭐 뭐 하지 않을 수 없어. 즉 놀랄 수밖에 없었어. These paintings were kept in an album called 해전신첩 아니? 핵 해악 전 신첩 이라고 불려져지는 앨범에 보관되어져 있었습니다. They depicted, 그들은 묘사했습니다. Beautiful scenery of 금강 Mountain. 금강 Mountain의 beautiful scenery, beautiful scenery를 묘사했어. 이 painting들이. And its surroundings, 그것의 주변들. 이때 it은 금강 Mountain, 금강. The way 겸재 painted the mountains and rivers and valleys make them look very inviting. 음, inviting 매력적인. 막 사람들을 초대하는 거니까 막 매력적인 거죠. 금제가 이렇게 했던 방식이네. 얘가 주어입니다. 단수네요. 단수 주어인 걸 한번 해서 단수 동사 왔네요. 어, 산과 강과 계곡들을 금제가 이 채색한 방식은 그것들을 매우 매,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것들은 뭘까요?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I was shocked. 사람의 기분은 수, 동, 태. 네. 놀랐습니다. 뭐 했을 때? When the museum tour guide and said. Museum tour guide가 말했을 때요. Museum tour guide가 말했을 때 무엇을 said의 목적어로 명사절. 접속사. 뒤에 문장 나온다. 완전한 문장 나온다는 거죠. The album was almost burned as kindling. 음? 그 앨범이 거의 불탔었습니다. 뭐, 뭐 때문에? 화재인가요? Kindling? 잠시만요.
음, 그 앨범은 거의 burned, 불타졌습니다. 불쏘시개로서? 그 불쏘시개로 쓰였단 말인가요? 니? 이 불쏘시개 이거? 이, 이 아궁이에다가 이렇게 불 쏘시는 이거? 이 막 아궁이에다가 막 이거 막 이, 이걸로 쓰였다고요? 이걸로 써 불탔다고요? Fortunately, it was rescued at the last minute. 그 마지막 순간에 구조가 되어서 and later 나중에 구매되었습니다. 과거 분사 수동태입니다. 이렇게 이게 수동태 병렬할 때는 수동태 병렬할 때는 비동사를 이렇게 생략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피피입니다. 피피. By 간송에 의해서 구입되었습니다. Knowing that these beautiful paintings were nearly burned to ashes. 동명사 주어네요. 그리고 that부터 여기까지는 이 know의 목적어죠. 이러한 beautiful painting들이 거의 재로 탈 뻔했다는 사실은, 거의 재로 탈 뻔, 재로 변할 뻔했다는 거. 과- 수동태. 수동태 재로 변할 뻔했다는 사실을 안다는 것은 made me feel very sad. 나를 매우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오케이? I'm thankful. 나 저는 기뻐요. 뭐에 대해서? That, 이 that 이하에 대해서 기뻐요. 감사해요. I appreciate that these paintings are still around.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 뭐 할 수 있도록 so that future generation can also appreciate them. 아, 나오네요. 미래 세대들도 그것들, 이 painting들을 어, 또한 감상할 수 있도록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이 매우 감사합니다. 라는 거죠. 그렇죠?